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 대군주를 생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밤이 머지 않았어요. 제가 사령관님이라면 감염체들 상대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해가 떨어졌군요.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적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 저글링이에요. 저놈들은 움직임이 빠를 뿐 아니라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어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화, 광물이 모자랍니다. 진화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대담하게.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여기까지 왔군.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진화가 진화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말이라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광물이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광물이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싸움이 시작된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진화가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변형 완료. 진화. 광물이 필요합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진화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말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말해봐라. 뭐?
광물이 모자랍니다.
우리에게 나 뭐지? 어서 말해. 하고 싶은 말이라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여왕이 어서 말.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 뭐지?
광물이 필요합니다.
답이 필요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하고 있다. 탐지기가 필요하다.
아직 감염이 많이 남아있긴 하지만 우리가 모두 처리할 수 있을 겁니다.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가스가 부족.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대담하게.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싸움이 시작됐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나 여왕이 듣고 있노라.
변형.
싸움이 시작됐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진화 완료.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답이 필요해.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말해. 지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것들은 폭독충이라고 하는 녀석들이에요. 놈들은 산성액을 발사하고 죽을 때 폭발을 하죠.
계속 찾.
베스핀 가스가 모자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거 아몬도 우릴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동맹 기지가
밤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동맹 기지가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답이 필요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 지, 뭐지?
날이 밝았군요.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말해. 나는 군단이다. 말해봐라. 어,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지? 어서 말해. 뭐지? 마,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여왕 하고 싶 말해봐라. 뭐지? 어서 말해봐라. 답이 필요해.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말해. 뭐지?
베스핀 가스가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싶은 말이라도 어서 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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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빨리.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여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베스핀 가스가 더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어둠에 대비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대담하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감염체들이 옵니다. 해가 뜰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감염체들 사이에 바이로파지가 있는 모양이군요. 파괴를 하면 좋겠지만 밤에만 공격할 수 있어요. 해가 뜨면 바이로파지는 잠복을 하죠. 하룻밤에 제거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베스핀 가스가 더 동맹이 전투 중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적 땅굴벌레가 나타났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난 계속 찾아나가겠어.
동맹 기지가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대담하게 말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광물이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모자랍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동맹 기지가
동이 틀 때까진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아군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전투 중입니다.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뭐지? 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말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말해봐라. 여왕이 듣고 있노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뭐지? 대담하게. 어서 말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라도 뭐지? 빨리 말해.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여기까지 왔.
이제 동화오라를
뭐지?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너무 멀리 가진 마세요. 곧 날이 저물 거예요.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아군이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가스가 모자랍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뭐지? 뭐지? 빨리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말해. 말해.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걸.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땅굴벌레가 감지되었습니다.
잘하셨어요, 사령관님. 구조물을 모두 제거한 후에 바이로파지 때문에 애먹을 일은 없겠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우리에게 나 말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여기 하고 싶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이 듣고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말해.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난 군단이다.
동맹 기지가 삽 땅굴벌레가 나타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사령관님. 해가 거의 다 떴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동맹 기지가 있습니다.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말해. 어서 말해. 싸움이 시작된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아군이 동맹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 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여왕 말해.
감히 말씀드리자면 정말 훌륭한 전투였습니다.